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수고하십시오.
여기가 치킨입니다.
아.
치킨이고요.
<laughs>
네, 저희가 이쪽 이쪽은 저희가 이제 garde-mange라고 garde-manger라고 차가운 에피 같은 걸 준비하는 파트예요.
아. 네네네네.
준비하는 파트고 이 두 번째 파트가 poisson이라고 이제 생선 요리를 준비하는 그런 파트고요.
네네. 네네. 음.
세 번째 파트가 viande.
Hello, hello, enjoy, enjoy. Welcome, hello, hello, welcome, welcome.
Viande라고 이제 육류 파트.
아.
그리고 이쪽에서 디저트 준비하는 파트가 있습니다.
아. 아이고, 영광입니다.
아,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오른편에는 달걀을 채운 샐러리 젤리입니다. 드실 때는 저쪽 파란색 길다란 스푼 이용하셔서 지금 올려드린 건 메뉴 이전에 저희 레스토랑 오신 거 환영하는 의미의 welcome dish feuilleté 준비해드렸고요. 먼저 여기 오른편 글라스에는 아래서부터 민트 시럽에 절인 알로에랑 오이, 그 중간층에는 갈색으로 보이는 게 포트와인으로 만든 granite입니다. 그리고 맨 위에 라임 셔벳 올려드렸고요. 왼쪽에는 메추리알 수란과 함께 이태리 크루톤과 그 위로 베어네즈 소스 준비했습니다. 이 plate 왼편으로는 까맣게 한우로 만든 프로슈토 햄 안에 무화과랑 건자두잼 들어가 있고요. 그 옆으로 동그란 건 파마산 치즈 사블렛입니다. 작은 글라스에는 밤으로 만든 무스와 함께 안쪽으로 포치니 버섯을 살짝 볶아서 같이 준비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는 달걀을 채운 샐러리 젤리 올려드렸어요. 드실 때는 여기 하얀색 길다란 스푼 이용하셔서 셔벳 먼저 드시고요. 나머지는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지금 준비해드린 건 호밀빵이고요. 네모나게 보이시는 건 버터랑 우유로 만든 Italian bread, 마지막으로는 살구랑 무화과 들어있는 캐러멜 bread입니다.
조금 많아서 올려드릴게요.
짠, 뜨겁습니다.
총 다섯 가지 amuse-bouche 준비해드렸고요. 지금 가운데 접시에는 pan-fry한 푸아그라와 함께 아래쪽으로는 포트와인에 절인 모과 confit입니다.
음,
위로는 무순과 단감을 garnish로 올려드렸고요. 왼편으로는 달팽이 요리예요. 달팽이 아래쪽으로는 샬롯으로 만든 muret, 레드와인으로 만든 요리고요. 위쪽으로는 바삭하게 돼지 껍데기를 바싹 튀겨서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grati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왼쪽 위편에는 가리비와 함께 버터 beurre blanc 소스, 그 위로는 강황 파우더로 색을 입힌 콜리플라워예요. 그 다음 오른편 위쪽에 있는 건 훈연한 어, 연어와 함께 굴이랑 위쪽으로는 휘핑크림을 넣은 horseradish 소스, 그리고 캐비어 올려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오른편에는 옥수수 크림과 함께 옥수수 팝콘이랑 부라타 치즈로 만든 아이스크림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음, 좀 더, 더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해드려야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아무래도 그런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접시가 약간 뜨겁습니다. 조심하세요. 이번 요리는 생선 가자미 요리 준비해드렸고요. 버터에 익힌 가자미 아래쪽으로는 시금, 시금치와 양송이, 위쪽으로는 fish stock이랑 샴페인으로 만든 소스입니다. 그 위로 트러플과 함께 사라왁이라고 해서 말레이시아에서 유명한 후추로 향을 입힌 랑구스틴 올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음.
한우 이제 등심 준비해드렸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야채입니다. 베이비 당근과 비트, 꽃송이 버섯 살짝 튀겨서 준비해드렸고요. 어, 이제 sorrel 잎과 안쪽에 이제 약간 녹색의 터치한 부분은 sorrel 크림이에요. 허브 sorrel로 만든. 그러면 소스는 이제 비가야드 소스가 되겠고요. 따로 준비해드린 건 이제 돼지 감자 라구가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음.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해드릴 디저트는 bûche de Noël을 이제 잘라서 준비해드릴 거고요.
아,
밤이랑 바닐라 무스 이용해서 안에 다 들어있어요.
감사합니다.
앞쪽은 차나 커피 함께 하실 수 있는 다과 준비했습니다. 그다음 오른쪽은 캐러멜이고요. 사각형은 오렌지의 꽃으로 만든 마시멜로우입니다. 주황 색깔은 passion fruit 젤리인데요. 생강 파우더를 입혀서 소화 촉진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긴 콘은 요거트로 만든 휘핑 펌인데요. 위쪽에 망고를 조금 얹어서 드셔보실 수 있겠어요.